안녕하세요. 저는 진주입니다. 최근에 반에 수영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비싼 옷을 입고 다니며 자랑했던 일이 있어서 사연을 남겨요. 오자마자 벌써 배고파. 점심시간 되려면 멀었는데. 힝. 그럼 이거 먹어. 귤과자야. 오, 신기하게 생겼네. 이건 귤이야, 과자야? 귤같이 생겼는데? 반을 갈라봐. 히히, 깜짝 놀랄걸? 반을? 어이차. 오잉? 반을 갈라보니까 귤이 과자가 나오잖아. 다시 반을 갈라봐. 마법의 디저트. 또? 어이차. 엥? 또다시 반을 갈라보니 귤이 나오네? 이건 귤맛 과자인 거야? 아님 과자맛 귤인 거야? 어쨌든 맛있게 먹을게. <laughs> 너희 뭐하니? 과자 먹니? 과일인가? 어, 너도 먹어볼래? 아니, 난 비싼 옷 입어서 먹다가 흘리면 안 돼서 안 먹을래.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만 먹지 뭐. 이거 비싼 옷이야. 메이커 구띠 알지? 거기에서 삼백오십만 원 주고 파는 거야. 와, 엄청 비싸다. 이런 걸 다 입고 대단하다. 이거 외에도 비싼 옷 진짜 많아. 그렇구나. 안녕, 얘들아. 오늘은 샤넬 옷 입었어. 이거 오백만 원도 넘는 거야. 와, 오백만 원? 대박이다. 저런 건 연예인만 입는 건 줄 알았어. 부럽다. 연예인? <laughs> 내가 연예인이나 다름없지. <laughs> 기분이다. 너가 그렇게 부러워하면 한번 걸쳐만 봐. 때 타거나 바닥에 안 떨어지게 입어봐야 한다. 와, 진짜? 고마워. 한번 걸쳐만 볼게. 우와, 대박이다. 어? 근데 이거 라벨이 좀 삐뚤어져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뭐? 무슨 소리야? 입어봐, 어서. 안 입어볼 거면 나 도로 주던가. 아, 아니, 기분 나빠졌나? 진주야, 이야기 들었어? 옆반에 긍정이 기업 딸이 전학 왔대. 돈 진짜 많은 집안이라던데. 옆반에 그래서 애들 다 모이고 난리도 아니야. 아, 진짜? 한번 우리도 가보자. 안녕, 친하게 지내자. 와, 너 이쁘게 생겼다. 진짜. 너네 아빠가 긍정이 기업 사장이야? 대박, 다이아 수저네. 와, 진짜 부럽다. 너 옷도 비싼 거야? 가방이나 머리띠도 다 비싼 거 같은데. 아, 이거 엄마가 다 사준 거야. 비싼진 모르겠어. 집에 이런 거 많아서 그냥 주시는 대로 입거나 쓰거나 하다 보니까. <laughs> 우와, 진짜 대박이다. 나중에 구경도 시켜줘. 그래, 알았어. 언제든지 구경시켜줄게. 와, 찐 다이아 수저인가 봐. 우리도 가서 인사하자. 우리도? 그래, 알겠어. 안녕, 난 옆반 진주야. 인사하고 지내자. 응, 안녕. 반가워. <laughs> 너 진짜 이쁘게 생겼다. 그래, 인사하고 지내자.
얘들아, 오늘은 특별히 루루피아나 거 이천만 원짜리 옷 입고 왔어. 이거 진짜 비싼 옷이야. 그러니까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와, 이천만 원? 대박 비싸네. 너네 집은 얼마나 잘 살길래 그런 거 입어? 안녕, 진주야, 긍순아. 오늘 떡볶이 먹으러 안 갈래? 어제 너가 쌌으니까 오늘 내가 쏨. 안녕, 영지야. 그래, 좋아. 너가 쏜다고? 그럼 비싼 떡볶이 먹어야지. 오예. <laughs> 어? 근데 너 옷이 수영이 거랑 같은 건가? 비슷한 건가? 어? 같은 거라고? 그럴 리가 있나. 이거 엄청 비싼 건데? 수영이 너 몰랐구나. 영지 옆반에 이사 갔는데 긍정이 기업이 얘네 아빠 거래. 그래서 좋은 옷도 많다던데? 뭐, 뭐, 뭐? 긍정이 기업? 아, 어, 그, 그렇구나. 근데 같은 브랜드 맞아? 생긴 거나 그런 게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뭐, 무슨 소리야. 같은 거 같은데. 루루피아나 아니야? 이거 봐, 같은 거잖아. 안에 라베도 아마 같을걸? 같은 건가? 이건 이렇게 생겼는데 봐봐, 너네가. 뭐야, 안에가 또 다른데? 저번 것도 약간 삐뚤했는데 이것도 그렇고 뭔가 너무 다른데? 이거 가품 아니야? 그러게, 안에가 너무 다르다. 옆에 라벨 같은 것도 그렇고 뭔가 허술한데? 그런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야, 너네 뭐하냐? 오, 명품 루루피아나잖아. 저 옆에 B급 가품은 뭐냐? <laughs>
뭐? 이거 가품이라고?
응, 저거 딱 봐도 가품이잖아. 옷 품질도 구리고 라벨이나 이런 게 일단 엄청 허접하잖아. <laughs> Made in China? 이건 할아버지가 봐도 가품인 거 티나는구만. 이거 누구 거야?
야, 아니야, 내놔. 나 갈래. 흥! 아이씨, 쪽팔려. 수영이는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시장에서 가품 라벨을 사다가 옷에다가 부착하거나 가품을 사서 입고 다닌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이후부터는 수영이는 그런 옷은 입지도 않고 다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아입니다. 최근에 남자친구랑 차로 이동 중에 봉변을 당하여 사연을 남깁니다.
오늘은 또 누굴 괴롭힌담. <laughs> 아, 저기 목표물 포착! 히히. 얍! 이거 받아라, 얍!
야, 똥구, 너 장난치지 마. 무서워. 으앙!
낄낄 도망가자. 아직 끝난 거 아닌데. 메로!
뾰! 야, 뭐야, 이게. 내 가방에 구멍 뚫렸잖아. 아, 똥구, 너 선생님한테 다 이를 거야.
일러라, 멍청아. 낄낄 증거도 없으면서. 자, 보자. 얼마나 폭죽이 남았나 볼까나. 음, 분수탄 두 개, 피리탄 세 개, 콩알탄은 이제 한 상자. 아껴서 써야 되겠군. 오케이, 저기 목표물 포착.
끼, 뭔 소리야? 으, 이게 뭐야?
받아라, 피리탄이다.
끼, 위험해, 도망가자. 아, 엄마 무서워.
낄낄 너무 웃기다. 아, 왜 이렇게 재밌지? 다음 용돈 받으면 전부 다 폭죽으로 살까나? 낄낄.
자기야, 나 이거 입을까? 이거 입을까?
둘 다 이뻐. <laughs> 난 왼쪽 게 더 이쁜 것 같아.
그치? 나도 왼쪽 거 마음에 들었는데. 오늘 같이 날 좋은 봄날엔 기분 좋게 나가면 좋아. <laughs>
그래, 좋아. 나가서 밥도 먹고 쇼핑도 하고 그러자.
좋아, 가자.
자, 다들 수업 끝. 끝나면 집으로 가도록 해라. 알았지? 내일 보자. 에잉, 집 가면 심심한데 가는 길에 또 뭐 없나? 어라, 목표물 포착. Oh yes. 에이구, 힘들어라. 오늘 그래도 라면 값은 벌겠구나. 허허. 낄낄 웃기겠다. 퓨. 에그머니나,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젊은 양반들, 나 좀 도와주소. 사람 살려. 아, 개웃기네. <laughs> 아, 이제 버스 타야 되네. 나머지는 내일 또 써야지. 낄.
자기야, 오랜만에 드라이브 하니까 좋다. 날도 좋고. 그치?
응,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아, 난 봄만 있으면 좋겠어. <laughs> 히히.
그럼 안 되지. <laughs> 여름 돼야 또 바닷가로 놀러도 가고 그러지. 봄엔 수영도 못 하잖아.
자기도 웅큼하긴. 맞아, 여름도 좋지. <laughs> 히히. 우리 오늘 가서 뭐 먹을까?
이미 예약해뒀지. <laughs> 날 좋으니까 위에 열게.
어, 저게 뭐야? 우와, 비싼 차잖아. 저거 인터넷에서 보던 건데 나도 갖고 싶다. 저거 안에 폭죽 던져볼까? <laughs> 그럼 누가 있는지도 모를 텐데. 우선 분스탄에 불을 붙여서 얍! 콩알타 한 발 먹이고!
어, 뭐야. 뒤에서 딱 소리가 났어. 뭐지?
어? 뭐가? 어머, 뒤에서 연기나 자기야! 야, 이게 뭐야, 자기야, 차에 불났어!
으악, 이게 뭐야. 차에서 뭔 일이 난 거야. 야, 내려, 자기야. 우선 내려.
괜찮으세요? 하마터면 차에 치일 뻔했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우선 이쪽으로 내리세요.
그게 다치실 뻔했어요. 무슨 일이시죠? 차에서 갑자기 연기랑 불꽃이 터져서 보니, 에? 저건 폭죽인데? 누가 저런 짓을.
낄낄 개웃기네. 아, 진짜 행복하다. 푸아.
꼬맹아, 그러면 못 쓰지. 어떻게 남의 차에 그런 못된 짓을 해. 이놈, 너 경찰서 가야겠다.
아이씨, 아저씨가 무슨 상관이에요? 아, 나요! 에이씨!
으악, 위험해요, 여러분. 승객분들 조심하세요. 으악!
야, 사람 살려! 낄낄 개웃기네. 이 틈에 도망가야지.
꼼짝마, 이 꼬맹이.
너가 이런 못된 짓 했지? 버스 안에서도 소름 피우고 인근에서 신고 접수 들어왔는데 그 범인이 너구나? 파란마을에서도 버스 타기 전에 너 할머니한테 폭죽 터뜨렸지?
너 부모님 모시고 와서 큰일 나야겠다. 서로 우선 가자.
으악, 죄송해요. 왜 그러세요? 저 아니에요. 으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한 번만 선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식놈 교육을 못 시켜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머니, 다른 것보다 실제 피해 입고 다치신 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은 민사로 협의를 보셔야 해요. 지금 차량 파손으로 인한 차주분 손해배상과 버스 안에서 다치신 승객분들과 찢어진 버스 의자 또한 파란마을에서 일어난 할머니께서 놀라서 넘어지시면서 허리가 다치신 거랑 전부 해서 비용이 팔천삼백만 원 나왔어요.
파파파파파파 팔천 사사사 삼백이요? 똥구너 이놈 새끼 대체 뭔 짓을 하고 다닌 거야?
으아, 엄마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으아.
안녕하세요. 저는 한솔입니다. 딱, 저는 딸꾹뚜렛 증후군이 있습니다. 딸꾹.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딸꾹 거리면서 딸꾹질하듯 증세가 보입니다. 딸꾹. 학교에서 친한 친구 서희가 저를 놀려서 화난 이야기를 해볼게요. 딸꾹. 안녕, 반가워. 난 김서희야. 새학기인데 우리 친하게 지내자. 안녕, 딸꾹. 서희야, 나는 이한솔이야. 반가워. 뭐지? 딸꾹질 걸렸나? 어, 그래, 반가워. <laughs> 저는 긴장하거나 사람들이 많거나 이목이 집중되거나 하면 딸꾹 더 심하게 증상이 일어나고 그렇지 않을 때는 더 얌전해질 때도 있어요. 한솔아, 우리 끝나고 화장품 구경하러 안 갈래? 그래, 좋아, 서희야. 히히. 이거 봐. 이게 요즘 유행하는 화장품이래. 색깔 진짜 이쁘지? 이거랑 이거 사탕도 사야지. 우와, 그거 색 이쁘다. 난 이것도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긍정이 백. 히히. 엄청 귀여워. 딸꾹. 난 이걸로 해야지. 어? 오빠, 어디가?
응, 서희야, 안녕. 오빠 친구들이랑 당구장 가는 길이었어. <laughs> 인사해, 알지? 안녕, 서희야. 오랜만이다. <laughs> 어렸을 때 같이 자주 놀았었잖아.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헉! 석이 오빠다. 역시 너무 잘생겼어. 예, 안녕하세요, 오빠. 어, 저 친구랑 화장품 보러 왔다가 이제 가려고요. 저기 오빠, 저 이거 드세요.
아, 그랬구나. 오, 고마워. <laughs> 옆엔 친구라고? 친구도 반가워.
읍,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긴장된다. 안녕, 딱 하세요. 딱 저는 딱 이 딱국 한솔이에요. 딱국.
에?
뭐야, 솔아, 너 왜 그래?
<laughs> 그래, 한솔아 긴장했나 보구나. 딸꾹질을 다 하고. 그래, 반가웠어. 서희도, 서희 친구도. 다음에 또 보자. 얘들아, 가자.
휴, 솔이, 너 쪽팔리게 왜 이렇게 말을 더 더듬으면서 딸꾹거렸어? 이씨, 아, 좀 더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석이 오빠 진짜 잘생겼다. 아, 미안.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힝. 솔아, 너 지난번 친척 오빠랑 친구들 알지? 그 오빠들이랑 노래방 가자 했는데 같이 갈래? 어, 어, 노래방? 아, 따고, 따고. 생각 좀 해볼게. 야, 생각해볼 게 어디 있어. 그때 석이 오빠랑 우리 오빠 옆에 있던 친구 오빠가 너 마음에 들었대. 아, 그래, 알았어. 따고. 으이구, 그 딸꾹질 좀 멈추고 물 좀 마셔.
안녕, 얘들아.
응, 오빠, 오빠들 안녕하세요.
응, 안녕.
와, 오빠들 노래 진짜 잘하네요. 저도 불렀으니 이제 한솔이가 한 곡 불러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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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와, 기대된다. 한 곡 불러줘.
으, 어떡하지? 아, 모르겠다. 오, 라헬라, 따고. 꽃이 지는 딸고, 날 굿바이, 따고. 너의 대답이 날, 따고. 울려, 따고. 안녕, 약속 같은 안녕, 따고. 뭐야, 진짜? 저번부터 쪽팔리게? 왜 이러는 거야?
한솔이가 긴장 많이 했나 보구나. 다음에 또 보자. 그럼 안녕.
야, 진짜 한두 번도 아니고 중요한 자리 같이 갈 때마다 왜 그러는 거야? 응, 응, 그게 딸꾹. 무슨 소리야? 딸꾹. 아, 진짜. 그 딸꾹 소리 듣기 싫다고. 진짜 거슬리게 짜증나게 굴어. 딸꾹 딸꾹. 내가 이렇게 너 귀에 딸꾹딸꾹 말하면 딸꾹 좋아? 딸꾹딸꾹? 어? 진짜 짜증나. 나 갈 거야. 소희야, 딸꾹. 소희야, 안녕. 어제는 딸꾹. 응, 딸꾹. 됐어. 딸꾹 듣기 싫어. 딸꾹. 말도 제대로 못하는 딸꾹 주제에 뭘 자꾸 이야기를 해. 뭐? 딸꾹. 내가 이거 일부러 하는 게 아니라 뚜렛 증후군이어서 그러는 건데 내가 딸꾹 이런 게 컴플렉스이고 해서 딸꾹 말 못한 건데 너무한 거 아니야 너? 딸꾹 뚜렛이고 뭐고 간에 듣기 싫어. 나 간다. 으, 너무해. 딸꾹. 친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나한테 그래? <laughs> 오빠, 석이 오빠는 잘 있어?
응, 잘 있었지 뭐. 악! 왜? 무슨 일 있어? 악!
응?
오빠 왜 그래? 어디 불편해? 아니, 석이 오빠한테 데이트 신청할까 해서 물어봤어.
응, 그래. 악! 석이도 너 괜찮아하는 것 같더라. 악! 한번 연락해봐. 악! 알려줄게 연락처. 악!
엥? 오빠 왜 그래? 말끝마다 아악 아악거리고.
어, 서희야. 오빠가 얼마 전에 어디서 다치고 와서부터 자꾸 저렇게 반복적으로 저런다. 병원 가보니 뚜렛 증후군 판정을 받아서 약 먹고 지내고 있어. 아이고, 걱정이다, 걱정이야.
엄마, 괜찮아. 악! 나아지겠지. 악!
어? 뚜렛 증후군이 이런 거였어? 난 그런 줄도 모르고. 한솔아, 미안해. 사실 나 너가 딱꼴거리길래 오해했어. 뚜렛 증후군이라는 게 뭔지도 모르고 너 말도 안 들어서 미안해. 우리 친척 오빠도 최근에 사고가 났는데 그 후유증으로 뚜렛 증후군 판정을 받아서 너랑 비슷한 증세로 울고 힘들어하는 모습 보고 너 생각도 나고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너한테 상처 준 것 같아서 정말 미안해. 용서해줘. 아니야. 딱 고마워 서희야. 딱 일부러 너 불편하게 하려고 한 건 아닌데 딱 이해해줘서 고마워. 딱 고마워 한솔아. 우리 친하게 지내자. 내가 대신에 너 다음 방학 때까지 가방도 들어주고 떡볶이도 쏠게. 알았지? <laughs> 용서해준 거다 너. 이렇게 해서 저와 한솔이는 잘 풀었고 지금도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요. 딱꼭. 저는 비교적 약물 치료로 초기에 잘 잡아가고 있어서 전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어요. 서인의 친척 오빠도 많이 좋아졌대요. 여러분 주변에는 이렇게 뚜렛 증후군을 앓고 있는 친구가 주변 지인 있나요? 혹 있다면 이 만화를 보시고 꼭 응원해주시고 잘 보듬어주세요. 엄마, 나 용돈 좀 줘.
용돈? 너 저번 주에 아빠가 용돈 줬잖아. 근데 또 달라고?
아, 그건 준비물 사느라 돈 다 썼지. 용돈 좀 줘. 응?
너 또 뭐 살라 그래? 또 화장품 사고 아이돌 나부랭이, 브로마이드 사려고 그러지?
나부랭이라니! 우리 오빠들한테. 우리 오빠들은 나에게 신이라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야. 오빠들이 이번에 전국 투어 콘서트 하는데 공연편 사고 싶단 말이야.
아이고, 이젠 방에다가 사진 도배하던 걸 넘어서 이젠 콘서트까지 찾아가겠다고? 너 숙제는 하고 그런 말 하니? 너 학생 맞아? 학생이 공부를 해야지. 무슨 아이돌 콘서트장을 쫓아다녀?
후씨, 엄마는 어릴 때 연예인 안 좋아했어? 나도 취미생활이 있는 거라고. 학교에서 스트레스 받으면 오빠들 노래 들으면서 스트레스 풀려고 그러는 거라고. 엄마한테 용돈 받기는 틀렸고 내가 용돈을 벌어야 하는데 알바 할 만한 게 있으려나? 여보세요?
뭐? 넌 벌써 콘서트 티켓 샀다고?
휴, 나는 엄마가 돈을 안 줘서 아직 못 샀어. 아, 어떡해. 곧 매진될 텐데.
야, 너 정말 돈 급하면 유튜버 도전해봐. 요즘에 유튜버 하면 후원도 많이 받잖아. 그걸로 표 사면 돼.
뭐? 내가? 한번 정말 해볼까? 휴, 긴장돼. 내가 방송 잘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신입 유튜버 콜라라고 합니다. 라이브 방송 처음이라 많이 떨리네요. 이상하다. 왜 채팅이 안 올라오지? 뭐야, 나 혼자 이 방송에 있잖아. 아무도 안 들어오네. 어? 사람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저 콜라라고 해요. 저랑 대화하실래요? 저 신입 유튜버입니다. 오늘 일 일차예요. 잘 부탁드려요.
혼잣말 하시느라 힘드시겠어요?
네, 한 시간 동안 아무도 안 들어왔는데 처음으로 채팅 보니까 행복하네요. 히히.
열심히 사시네요.
네, 사실 제가 긍정 오빠들 콘서트에 가야 하는데 돈이 없어서 돈을 모으기 위해서 방송을 켰어요.
저도 긍정 오빠들 팬이에요.
아, 정말요? 반가워요. 같이 팬이었구나. 히히. 어? 이, 이게 뭐지? 일십, 백천만, 백? 백만 원? 헐, 저한테 백만 원을 주셨다고요? 왜, 왜, 왜 이런 일이? 가, 가, 감사합니다.
리액션 안 하셔도 괜찮아요.
아니에요. 이렇게 큰 후원해 주셨는데 리액션 해야죠. 감사합니다. 꺄, 엄마, 나 돈 벌었어. 나 백만 원 벌었어. 아! 제가 물구나무 고수예요. 으이차, 어때요? 잘하죠? 흐이. 오, 시청자 점점 느네. 오십 명? 어서와요.
얼굴이 홍당무 됐어요.
하하, 괜찮아요. 교과서도 다 찢어버려. 나 이제 부자야. 키보드도 다 부셔버려. <laughs> 키보드 백 개 살 수 있는 돈 있다. 우와, 백 명 넘게 들어왔다. 어서와요. 제가 간장이랑 밀가루도 가져왔어요. Let it go, let it go. 시청자 천 명 보고 있으신데 어서오세요. 간장을 물처럼 마셔볼게요. 꿀꺽, 꿀꺽. 으! 맛없어. 푸! 엄마 왔다, 콜라야. 너 콘서트 티켓 그거 얼만데? 아니, 세상에! 방구석이 왜 이 난리야? 너 이게 뭐하는 짓이야? 엄마, 엄마, 나 돈 백만 원 벌었어. 뭐? 너 이놈 자식 따라와. 너 오늘 혼 좀 나야겠다. 아, 엄마 귀 떨어지겠어. 아파. 나 방송해야 한다고. 안 돼. 너 따라와. 너 오늘 아빠랑 엄마한테 기합 좀 받아야 돼.
시트콤이네요. <laughs> 너 요즘 반항하는 거야? 뭐야? 누가 방을 저렇게 만들라 했어?
흐이, 엄마, 아빠, 지금 얼마나 중요한 순간인지 몰라.
드디어 긍정 오빠들 콘서트장에 왔다. <laughs> 아, 배 아파. 화장실 가야지. 아, 죄송합니다. 헐, 오, 오빠? 긍정 오빠들의 사이다 오빠 맞아요?
헤헤, 안녕. 방송 재밌더라. 잘 봤어.
네? 내 오빠가 내 방송을 봤다고? 이건 꿈이야. 대박!